서울의 중심에 위치한 H그룹은 그동안 한국 사회에서 손꼽히는 대기업 중 하나로 그 내부는 전통적인 상하 관계를 중시하는 분위기가 강했다. 오랜 시간 동안 유지되어 온 경직된 위계질서와 군대식 조직 문화는 회사가 큰 성장을 이루는 데 도움을 주었지만 그 이면에서는 많은 직원들이 정신적 고통을 겪고 있었다. 강철민 부장은 그 회사의 영업팀에서 일 년차 신입사원들을 고통스럽게 괴롭히는 인물로 악명이 높았다. 오십 대 초반의 나이에 그는 여전히 군대식 문화를 고수하며 신입들에게 극도의 엄격함을 요구했다. 그의 날카로운 눈빛은 누구에게나 압박을 주었고 새로 입사한 사람들은 철민의 존재만으로도 불안해했다. 요즘 애들은 정신을 못 차려. 내가 신입사원일 때는 한마디로 밤새도록 일했어. 정신 좀 차려. 사무실은 철민의 고함 소리에 쩌렁쩌렁 울렸다. 그 목소리는 사무실 구석구석까지 퍼져나갔고 아무도 그에게 맞서지 못했다. 신입사원들이 퇴사하는 일은 그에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고 회사는 이를 그저 적응을 못한 사람들로 간주하며 조용히 덮어두었다. 그렇게 철민의 팀에서는 지난 일 년간 네 명의 신입사원이 퇴사했다. 그들이 퇴사한 이유는 명확했다. 철민의 괴롭힘이었다. 그러나 회사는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 고용주의 입장에서는 직원들이 적응하지 못한 것일 뿐 그 문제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던 것이다. 그러던 어느 날 철민의 입에서 예상치 못한 말이 나왔다. 다음 주에 새 신입사원이 들어온다고? 그래, 또 하나의 장난감이 생겼군. 이 말을 듣고 주변의 직원들은 불안한 시선을 교환했지만 아무도 말을 꺼내지 못했다. 그들 중 누구도 다음 타겟이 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새로운 신입사원이 들어온 날이 다가왔다. 김서연, 이십육 세의 여성 신입사원이 H그룹 영업팀에 첫 출근을 하게 되었다. 서연은 조용한 성격이었지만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 넘쳤다. 그녀는 첫 출근 날 모든 직원들에게 정중하게 인사를 건넸다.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김서연입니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서연의 인사는 예의 바르고 차분했다. 그러나 철민은 그녀의 모습을 보자마자 불만을 품었다. 요즘 애들은 버릇부터 제대로 잡아야 해. 서연은 긴장된 표정으로 자신의 자리에 앉았다. 주변의 동료들은 그녀에게 조심스레 말을 건넸다. 부장님이 신입들을 많이 괴롭혀요.
조심하세요. 서연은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았다. 첫날부터 느껴지는 부담감이 있었지만 그녀는 결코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 이곳에서 성공하고 싶었고 그 누구도 자신의 꿈을 빼앗아 갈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첫날부터 철민의 괴롭힘은 시작되었다. 그는 서연에게 불합리한 업무를 주고 그 일을 제대로 해내지 못했을 때마다 모욕적인 말을 퍼부었다. 이게 뭐야? 대학에서 뭘 배웠는지 모르겠네. 철민은 사무실 전체가 들을 수 있을 정도의 큰 목소리로 서연을 질책했고 다른 직원들은 고개를 숙인 채 자신들의 업무에만 집중했다. 모두가 철민의 다음 표적이 될까 두려워서 어느 누구도 그에게 맞서지 못했다. 서연아, 오늘 이 일 끝내고 퇴근할 생각은 하지 마라. 아직 할 일이 많아. 서연은 이미 퇴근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지만 철민이 지시한 일을 끝내기 위해 다시 자리에 앉았다. 한숨을 삼키며 다시 컴퓨터 화면을 응시했다. 결국 그날 밤 서연은 열한 시가 넘어서야 퇴근할 수 있었다. 이렇게 서연의 회사 생활은 시작되었다. 매일 아침 출근할 때마다 그녀의 가슴은 불안으로 두근거렸고 밤에는 스트레스로 잠을 이루지 못했다. 몇 번이나 퇴사를 고민했지만 그녀는 쉽게 포기하고 싶지 않았다. 이렇게 쉽게 물러날 수 없어. 내가 여기서 성공해야 해. 서연은 자신을 괴롭히는 강철민에게 맞서 싸울 결심을 했다. 그러나 그 싸움은 쉽지 않을 것이다. 서연이 회사 생활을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나자 철민의 괴롭힘은 점점 더 심해졌다. 그는 서연에게 끊임없이 불합리한 업무를 주었고 그 업무를 끝내지 못할 때마다 공개적으로 그녀를 모욕했다. 서연은 처음엔 그저 인내하며 참고 견디려 했지만 점차 그의 행동은 도를 넘어섰다. 그녀는 점점 더 힘들어졌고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러나 서연은 마음속 깊이 결심했다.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는 없어. 내가 이 회사를 떠나지 않도록 해야 해. 서연은 노동부의 직장 내 괴롭힘 신고에 대해 알게 되었다. 그러나 그녀가 그 일을 실제로 실행에 옮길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큰 고민이 따랐다. 만약 회사가 그 사실을 알게 되면 그녀가 겪고 있는 괴롭힘은 더 심해질 것이 분명했다. 그러나 서연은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다. 한편으로는 자신이 맞서 싸워야 한다는 책임감이 강해졌다. 어느 날 철민은 서연에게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맡겼다.
그 자료는 그날 회의에서 발표할 내용이었다. 서연은 그 자료를 밤새도록 준비했다. 그러나 다음 날 아침, 철민은 갑자기 서연에게 말했다. 이거 너가 준비한 자료가 아니라 내가 준비한 걸로 다시 수정해야겠어. 이건 학교 과제보다 못하잖아. 서연은 그 말에 충격을 받았다. 그녀가 밤새고 고심해 준비한 자료는 철민의 한마디로 완전히 무시당한 것이었다. 서연은 그날 밤 또다시 자료를 수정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새벽까지 일했다. 그날도 퇴근은 밤 열한 시가 넘어야 했다. 그녀의 몸과 마음은 점점 더 지쳐갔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었다. 서연은 끊임없는 괴롭힘 속에서 점차 자신의 한계를 느끼기 시작했다. 하루는 회식 자리에서 철민이 서연에게 술을 강요했다. 서연은 술을 거절했지만 철민은 그녀를 무시하고 다른 선배들에게 심부름을 시켰다. 신입은 선배 말을 잘 들어야 해. 한 잔도 거절하면 팀워크가 안 되는 거야. 서연은 마음속으로 분노를 느꼈지만 그 자리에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녀는 자신의 입장을 더 이상 누군가에게 드러내지 않기로 했다. 철민의 압박은 날로 심해졌고 서연은 이제 이 상황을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혔다. 하지만 그녀는 철민의 괴롭힘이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느꼈다. 이것은 바로 조직 내 문화와도 밀접하게 관련된 문제였다. 내가 맞서 싸우지 않으면 다른 신입들은 또 이렇게 당할 거야. 서연은 결심을 굳혔다. 그녀는 증거를 모으기로 했다. 그녀는 스마트폰을 이용해 철민이 하는 말을 몰래 녹음하기 시작했다. 한편 서연은 동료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했다. 그러나 많은 동료들이 두려워하며 외면했다. 나도 가족이 있어서 내가 끼어들면 나까지 피해를 볼 것 같아서. 그들은 그렇게 말했다. 서연은 그들의 반응에 실망했지만 이해할 수 있었다. 그들 역시 철민의 폭력적인 성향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몇몇 동료들은 서연을 외면하지 않았다. 민준과 소희는 서연의 편에 서기로 결심했다. 민준은 일 년차 사원으로 소희는 같은 부서에서 일하는 신입 사원이었다. 민준은 서연에게 말했다. 나도 작년에 많이 당했어. 이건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 우리가 함께 증거를 모아보자. 이대로 두면 다음 신입도 똑같은 일을 당할 거야. 소희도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우리가 같이 증거를 모으자. 이제 더 이상은 두고 볼 수 없어.
그렇게 세 사람은 철민의 괴롭힘에 대한 증거를 하나씩 모아갔다. 이메일, 녹음, 목격자 진술까지. 서연은 매일 밤 녹음된 파일을 확인하며 점차 그가 한 말들이 얼마나 악의적이고 불합리했는지를 확인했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았다. 증거가 충분히 모였고 이제 그녀는 이를 노동부에 신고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어느 날 서연은 결국 신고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신고 페이지를 열었다. 정말 신고할 거야? 회사에서 알면 큰일 날 수도 있어. 민준이 걱정스럽게 물었지만 서연은 확고한 목소리로 답했다. 더 이상은 못 참아요. 이건 단순히 업무 스트레스가 아니라 명백한 괴롭힘이에요. 서연은 증거 파일을 모두 첨부하고 제출 버튼을 눌렀다. 그날 밤 서연은 오랜만에 편안한 마음으로 잠을 잘 수 있었다. 서연이 노동부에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한 후 회사는 급격히 변하기 시작했다. 서연의 신고가 접수되자 H그룹은 내부 조사를 시작했고 사무실 분위기는 갑자기 긴장감에 휩싸였다. 철민은 여전히 자신의 행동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했고 서연이 신고했다는 사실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평소와 같은 태도로 그녀를 괴롭혔다. 하지만 이제 상황은 달라졌다. 서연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서연이 모은 증거는 명백했다. 그녀가 수집한 녹음 파일, 모욕적인 이메일, 그리고 그동안 고통을 겪은 동료들의 진술은 모두 철민의 직장 내 괴롭힘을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였다. 서연은 그동안의 고통을 이제 드러낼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러던 중 서연은 어느 날 회의 중에 또 다시 철민의 공격을 받았다. 철민은 회의 도중 서연이 작성한 보고서를 비난하며 소리쳤다. 이게 내가 기대한 보고서야? 고객사에서 항의가 들어왔어. 넌 정말 쓸모없는 직원이야. 회의실 안에 있던 모든 직원들은 이 말을 듣고 고개를 숙였다. 서연은 그 말에 또다시 눈물이 고였지만 이번에는 그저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화장실에 가서 스마트폰을 꺼내 녹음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했다. 그리고 그것은 확실한 증거였다. 서연은 이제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았다. 그녀는 철민의 말이 더 이상 그 자체로 그녀를 억누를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 증거는 이미 그녀의 손에 쥐어져 있었고 이제 진실이 밝혀질 시간이 왔다. 하루는 점심시간, 서연은 철민이 다른 관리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소리를 우연히 들었다.
그 대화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었다. 철민은 자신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처하게 될지를 전혀 모른 채 서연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에 대해 말하고 있었다. 그 신입 얼마나 버틸까? 내 생각엔 한 달도 못 갈 것 같은데. 서연은 이 말을 듣고 주먹을 꽉 쥐었다. 그녀는 포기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더욱 굳혔다. 이대로 두면 다른 신입들도 똑같은 일을 당할 거야. 이제 서연은 이 싸움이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회사를 위해서도 반드시 해결해야 할 문제임을 깊이 깨달았다. 그녀는 충분한 증거를 모은 후 노동부에 신고한 것이 잘못된 선택이 아니었음을 확신했다. 이제 그녀는 오히려 자신이 한 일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두렵지 않다. 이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 서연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다. 민준과 소희는 서연을 끝까지 지지해 주었고 회사의 다른 신입사원들과 동료들도 서서히 서연의 용기를 보고 응원하기 시작했다. 서연은 자신이 혼자가 아니며 이 싸움은 단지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회사의 미래와 다른 직원들을 위한 것임을 이해하게 되었다. 그렇지만 서연에게 닥친 또 다른 도전은 회장 김태준이 회사를 방문하게 되면서 시작되었다. 김태준 회장은 평소 해외 출장이 많아 본사에 자주 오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라졌다. 직원들 사이에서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회장님이 오신다던데 무슨 일이 생긴 걸까? 분위기는 갑자기 긴장되었고 서연은 한편으로 불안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기대감이 생겼다. 자신이 한 일이 드러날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회의실에서는 김태준 회장이 강철민 부장과 인사팀장에게 지시를 내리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분노로 가득 차 있었다. 내 딸에게 무슨 짓을 한 거지? 강철민, 내가 너에게 뭐라고 했나? 도대체 이 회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던 거야? 서연은 철민의 행동에 대해 아버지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그녀는 울먹이며 말했다. 아빠, 그냥 제 실력으로 이곳에서 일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런 사람 밑에서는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어요. 김태준 회장은 서연의 말을 듣고 철민을 비롯한 직장 내 괴롭힘에 가담한 직원들을 엄중히 문책하겠다고 선언했다. 그의 분노는 단지 서연의 개인적인 괴롭힘을 넘어서 회사 문화의 문제로 이어졌다. 이렇게 우리 회사가 변질되었단 말인가?
내가 눈과 귀를 막고 있었던 것인가? 김태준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서연은 아버지의 분노를 이해하며 그가 이 모든 상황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김태준 회장은 서연에게 다시 말했다. 이 모든 것이 끝나면 우리는 이 회사를 바꾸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한다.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 서연은 아버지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결심했다. 이제 그녀의 싸움은 더 큰 목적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철민을 넘어 H그룹이라는 회사의 문화 자체를 바꾸는 일이었다. 철민과 그에 가담한 직원들이 퇴출된 후 H그룹은 큰 변화를 맞이했다. 회사는 내적 갈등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했고, 김태준 회장은 직장 내 괴롭힘을 방지하고 직원들이 존중받을 수 있는 새로운 문화를 만들기 위해 큰 결심을 내렸다. 서연은 그동안 겪었던 고통을 발판 삼아 이제 회사가 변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말없이 묵묵히 따랐다. 김태준 회장은 서연에게 특별히 중요한 임무를 맡겼다. 서연아, 이제 우리 회사는 변해야 한다. 너가 이끌어야 할 책임이 있다. 직장 내 괴롭힘 방지와 관련된 새로운 태스크포스를 조직해 우리 회사 문화를 바꾸는 데 앞장서 달라. 서연은 잠시 고민했다. 자신이 그동안 겪은 고통이 단지 개인적인 일이 아니라 이제는 회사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생각에 큰 책임감을 느꼈다. 하지만 그녀는 특별 대우를 받는 것을 원치 않았다. 서연은 고백했다. 아빠, 저는 그냥 평범한 직원으로 계속 일하고 싶어요. 특별 대우는 필요 없어요. 하지만 이번 일로 우리는 정말 큰 변화를 만들어야 해요. 모든 직원들이 존중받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어야 해요. 김태준 회장은 딸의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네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하지만 네가 이끄는 이 변화가 회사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를 바란다. 서연은 자신이 맡은 임무를 결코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다. 그녀는 직장 내 괴롭힘 방지를 위한 특별 태스크포스를 꾸리고 회사 전반에 걸쳐 그 문화가 실질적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했다. 또한 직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익명으로 괴롭힘을 신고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다. 이는 직원들에게 큰 신뢰를 주었고 회사 분위기는 서서히 바뀌어갔다. 하지만 변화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다. 일부 중간 관리자들은 여전히 과거의 위계적이고 권위적인 문화를 고수하려 했고 몇몇 직원들은 새로운 변화에 대해 두려워했다.
그들은 여전히 권위적인 리더십을 따르기를 원했고 그 방식이 효과적이라고 믿었다. 서연과 태스크포스 팀은 이러한 저항을 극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다. 변화는 쉽지 않아요. 하지만 포기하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죠. 우리는 반드시 이길 거예요. 서연은 팀원들에게 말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변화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었다. 서연은 팀원들과 함께 직장 내 괴롭힘 방지 교육을 실시하고 새로운 리더십 방식을 전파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이전의 고통을 떠올리며 이를 극복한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다. 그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철민의 행동이 더 이상 자신을 위축시키지 않음을 깨달았다. 서연의 리더십은 예상보다 빛을 발했다. 그녀는 단순히 회장의 딸이라는 지위에 의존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녀는 자신의 경험과 공감 능력을 통해 직원들의 마음을 얻었고 그녀의 진정성은 모두에게 전해졌다. 서연은 각 부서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했고 점차 직원들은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었다. 서연이 이끄는 변화는 서서히 성과를 보였다. 몇 달이 지난 후 H그룹은 눈에 띄게 달라졌고 직원들은 서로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직장 내 괴롭힘 방지 시스템은 점차 회사 전반에 정착되었고 다른 계열사에도 확대 적용되었다. 서연은 자신이 맡은 역할을 통해 회사의 문화를 바꿀 수 있었다는 자부심을 느꼈다. 김태준 회장은 분기별 회의에서 서연의 활약을 높이 평가하며 말했다. 우리 회사가 이렇게 긍정적으로 변화한 것은 서연 씨와 태스크포스팀의 노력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이 변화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서연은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지 않았다. 그녀는 단지 자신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했다. 이 변화는 제가 한 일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노력한 결과입니다. 그녀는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의 피해자에서 변화를 이끌어가는 리더로 성장했다. 그녀의 이야기는 회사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도 널리 알려졌고 서연은 다른 기업들에서도 존경받는 인물이 되었다. 그녀는 이제 새로운 신입사원들에게도 멘토가 되어 그들이 이전처럼 괴롭힘을 당하지 않도록 돕기 시작했다. 여러분, 이곳은 더 이상 여러분을 괴롭히지 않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함께 만든 이 공간에서 여러분은 존중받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서연은 이렇게 신입사원들을 격려하며 H그룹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했다. 그 결과 H그룹은 직장 내 괴롭힘을 방지하는 모범적인 기업으로 자리매김했다. 직원들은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며 회사는 더욱 발전할 수 있었다. 몇 년 후 H그룹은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되었고 서연은 그 상을 받기 위해 무대에 올랐다. 김태준 회장은 그녀에게 트로피를 건네며 말했다. 이 상은 우리 회사의 변화를 이끌어낸 진정한 주인공에게 돌아갑니다. 서연 씨, 당신 덕분에 우리 회사는 이제 모두가 존중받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곳이 되었습니다. 서연은 그 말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이 변화는 제가 이끈 것이 아니라 함께 노력한 모든 분들의 덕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든 이 변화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서로를 존중하는 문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녀는 트로피를 손에 쥐며 H그룹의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직장 내 괴롭힘의 피해자였던 그녀는 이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존재가 되었다. 서연의 용기 있는 선택과 굳건한 의지는 많은 기업들에게 큰 교훈을 주었고 수많은 직원들에게 더 나은 직장 생활을 선물했다. 이렇게 H그룹은 변화했고 서연은 그 변화를 이끌어낸 중요한 인물로 한국 사회의 직장 내 문화 개선을 위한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다.